네.
왜? 어? 아, 보기 싫어. 어.
저기 아직까지 리무진 셔틀 저기서 타나?
어, 어.
어.
이제 졸업을 하면. 어, 네.
엄마, 오빠 내가
내가 이거 왼팔에
그러니까 내가 잘라줄게. 더 짧게 해줄까?
짧게.
너무 너무 작게 하지 마.
너무 짧게.
우리는 너무 잘게 쪼사 먹어. 이 기준 하지 말고 이 기준에 한 두 배 이상 해라.
됐나? 요 정도면 됐나?
그래.
음. 이거 좀 남겨, 남으면 갖고 가도 되는 건가?
안 남는.
어.
아들 포장 좀 해다 줘.
맛있네. 오랜만에 먹으니까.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네.
아들 다 좋아하지만 아들이 안 좋아해.
이 집은 요즘 우리 둘이만 다녀. 애들 다 빼놓고.
진짜 저기 놓고 자 단풍 많이 들어.
음.
이제 다 왔다.
그대로 지금 도, 돌아가고 있거든. 안 눌려도 돼. 그대로 자.
어디? 여기 와서 저런 거 다 찍어지나?
어.
저기 거기 단풍 예쁘네.
가라.
가자, 가자.
어, 쭉쭉 가라.
응? 논딱이 뭐야? 오, 여기 길 예쁘네.
오, 좋네.
어. 식당에 나와서 나와서 지금까지 들었다고. 잠바가 뒤가
엄마 뒷모습.
엄마.
야, 나
오, 잘 나왔네.
나는 바다에. 음, 많다.
네가 잡혀 먹겠다, 야.
그래, 조심해라.
어, 발끈한다, 쟤 봐봐. 그만할까?
같이 동고동락해라. 즐겁게.
그 안에
어, 이거 전기, 자동차, 요래.
여기 놀이터 맞나?
어, 그, 어.
전기 자동차. 통일시장 여기 있네요.
응.
어디냐고 그러고.
그걸 입고 왔으면 또 어렵다. 이런 경우는 뭐, 이런 경우는
야, 공사 올라갔다. 그래.
어, 새 봐봐.
갑자기 여기, 어, 갑자기 저기 와 이렇게 안 나오지?
오!
나는 앞쪽으로 들어가려고 했지.
아, 아, 여기 좀 크네. 금가방이래, 제목이.
아, 또, 어, 이래 밝은 거래. 어디 갔는데?
어?
있어.
아니, 저 주차장이래.
예?
이사 깜빡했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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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요, 있어요.
차돌 깜빡했다.
괜찮네요. 어, 비슷한 것 같은데?
아,
아, 이거 이거만 먹으니까 더 맞아.
어?
그래, 그가니까, 쎄쎄해야. 민정 그 숟가락 하나 더 보자.
왜?
이거 민수방 국물 좀 더 줄게. 나 이거 국물 다 안 먹는다.
너무 안 드신다고 아까 내가 퍼드리려고.
어, 국물 짜.
학생 맞아.
예. 네, 감사합니다.
맛있습니다. 어, 맛있겠네.
민영아, 그거.
응, 응. 네. 음? 음, 네. 근데 맛있는데요? 한번 사준다고 한 거지. 점검해서 줄게. 자, 갑시다, 아빠.